이렇게 자손들이 칠성님이 나왔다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이 아니라 벌을 받았단 말이에요. 어수선하고 금전이 새나가는 곳이 많고 틈이 많고 이게 안정들이 안 되고. 음, 오늘은 이쪽 거를 한번 뽑아볼게요. 타로점사, 상반기 사업운, 어, 자영업자들 이런 분들의 사업운을 얘기하시는 거죠. 과거, 현재, 미래를 한번 봐볼게요. 과거에 지금 경기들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되게 힘들었잖아요. 이렇게 음, 칠성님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지금 과거에 이렇게 자손들이 칠성님이 나왔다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이 아니라 벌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혀있는 형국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현재 지금 이렇게 시끄러워요, 아직도. 응? 근데 미래, 이제 앞으로의 사업운들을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좀 풀려가요. 어느 정도 안정이 돼가고 최고의 카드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음, 좀 그래도 금전줄들이 사업들이 왕성해지고 바빠질 것 같아요. 먹자, 먹을거리 그리고 놀거리, 관광 이런 쪽 사업이 좀 많이 잘 풀릴 것 같고, 그동안 밀폐돼 있던 공간에 있는 사업들, 그랬던 것들이 이제 지금 다시 활기를 치기 시작을 할 거고, 여행업 다시 돌아오는 시기가 이제 될 거란 말이에요. 어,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산신이 있죠. 올해가 범의 해잖아요. 먹고 놀고 유흥업도 속해요. 그리고 조화, 벼락이란 말이에요. 근데 또 한 번의 이 전반적인 나라가 고비가 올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 고비는 이제 앞으로를 또 두고 보셔야 되는 거고, 총체적인 운으로는 그래도 이렇게 평온하게 갈 거니까, 이제 안정들이 좀 많이 돼갈 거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금전운을 봤을 때 음, 과거에는 지금 이렇게 이게 산소로 보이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어수선하고 금전이 새나가는 곳이 많고 틈이 많고 이게 안정들이 안 되고 모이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환란이 많이 들었다 이 소리예요. 근데 이렇게 잔치, 이게 일본의 여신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에는 삼불제석 할머니들이라 그래요. 근데 일본의 삼불제석이라고 어떻게 표현을 하, 빨리 하게 되면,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재석이라는 건, 삼불 재석이라는 건 천지인을 뜻하기도 하고 하늘 땅 인간이 열려서 이렇게 금전들이 돌기 시작을 하죠. 물이 잔잔히 흐르고 기쁜 일들이 조금씩 일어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좀 신불자분들, 금전이 꽉 막혔던 분들이 조금씩 열려가요. 그러니까 유월부터는 좀 많이 좋아질 거예요. 지금 이렇게 경기들을 보면 유흥업들이 침체기가 많이 돼 있어요. 특히나 뭐 성적인 문제에 관한 이런 업소 이런 데가 침체기가 많이 돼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강간 사건도 많이 일어나고 지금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건설이나 이런 쪽에 사업 같은 게 잘 풀리려면 솔직히 유흥업에서 돈이 산출이 돼야 돼요. 밤문화가 조금은 클럽이라던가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가 조금은 이렇게 활성화가 돼야 범죄도 없어질 뿐더러 현금도 많이 돌게 되고, 그래야 서민들도 같이 살게 돼요. 법으로 강화하기보다 그런 유흥업 사업부터 추진을 잘해서 대신 법에 너무 접촉하지 않는 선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조금은 이게 풀어나가면서 법을 강화만 해서 이게 숨통들을 조이기보다 지금은 서민 죽이는 사업이에요. 이 경제 사업이 나라 사업이라고 봐야 되죠. 이 나라가 지금 그런 사업을 하기보다 좀 숨통도 트여주고 범죄도 없어지고, 그래서 연쇄살인 사건도 솔직히 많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죽고 그게 다 연관이 되거든요. 그 고리를 좀 해결을 좀 이렇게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사업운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상담 문의를 하시면 좋아요. 근데 타로는 직접 방문을 하셔서 보셔야 더 정확하고 제가 어, 더 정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고 해결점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